촉촉하게 보습도 되고 향기도 좋은 고체 향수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요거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2개 정도 만드는 양을 여기에 총 5g, 네, 지금 밀랍이에요. 밀랍 왁스 5g 정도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여러분이 돌리셔도 돼요. 네, 적절한 양에 따라서 시간이 조금씩 2분 전자레인지에 거기에 녹이셔도 돼요. 자, 일단 넣고 녹이고 있으면 이제 블렌딩을 먼저, 오일 블렌딩을 먼저 해야죠. 자, 여기에 호호바 골든 2개 블렌딩하는 양 지금 하고 있어요. 조금 더 넣을게요. 양이 엄청 중요해서 30ml 호호바 2개 만드는 양, 비즈가 10g이 필요하고요. 2개 만들 때 10g, 호호바 골든이 30ml 필요해요. 자, 여기에 라임 에센셜 오일 6방울 블렌딩 할게요. 한 개 만들려면 3방울만 넣으세요. 지금 2개 만들 거라서 6방울 블렌딩 했어요. 자, 2개 만드는 양이에요. 카모마일 로만이에요. 카모마일 로만 4방울 블렌딩 할게요. 4방울. 하나, 둘, 셋, 4방울. 한 개 만들 때는 2방울만 블렌딩 하세요. 자, 네롤리예요. 네롤리 6방울 블렌딩 할게요. 6방울. 한 개 만들 때는 3방울 블렌딩 하세요. 6방울, 네, 블렌딩 했고, 자, 나드 에센셜 오일이에요. 나드 에센셜 6방울. 한 개 만들 때는 3방울이고 2개 만들 거라서 6방울 블렌딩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즘 유행하는 향수의 조합인데요. 사람마다 좋아하는 향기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향기를 선택해서 만드시면 돼요. 저랑 똑같이 안 만드셔도 돼요. 에센셜 오일은. 하지만 요 정도 양은 넣어야 그 고체 향수를 만들었을 때 향기가 나거든요. 천연 밀랍을 지금 녹였어요. 녹인 거에 여기 블렌딩한, 자, 캐리어 호호바하고 에센셜 오일 블렌딩한 거 있죠? 얘를 놓고 이렇게 부으면서 이렇게 네, 잘 섞어 주셔야 돼요. 네, 오일하고 왁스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저어서, 네, 다 녹았어요. 이제 덩어리가 하나도 없어요. 자, 덩어리가 하나도 없으면 여기에 뚜껑을 2개를 열고, 아이고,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금이 있기 때문에 금까지만 부어주셔야 해요. 아이고, 너무 색깔 이쁘죠? 동일하게 지금 붓고 있어요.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시간이 지나야 굳어요. 지금 이제 따뜻해요. 얘가 지금 굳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굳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제는 안 떨어져요. 이만큼 굳었어요. 보여요? 네. 아직은 건들면 무너져요. 그래서 조금 더 굳히도록 하고요. 자, 여기 아까 만든 고체 향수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이런 벤자롱 로고 스티커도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첫 번째 고체 향수 만들었습니다.